어딘가 크게 다친 상태로 보호소에 포획되어 온 어미견은 숨쉬는 것조차 힘겨워 보이는 몸으로 새끼들에게 젖을 물리고 있었습니다. 안타까운 사연을 접하고 구조를 위해 현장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한 마리를 제외한 모든 강아지들이 무지개 다리를 건넌 상태였습니다. 구조를 위해 다가가니 잔뜩 예민해져 경계를 하기 시작하는 어미견. 새끼가 이미 눈을 뜬 지 한참이 지났건만 어미는 아직도 하혈을 하고 있었습니다. 일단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 어미견부터 케이지에서 꺼내려던 순간이었습니다. 숨 쉬는 것조차 버거워 보이던 어미견은 새끼를 두고 갈 수 없다며 발버둥치기 시작합니다.
그래, 너무 상큼.